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마법사의 밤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자, 이건 실제로 플레이를 많이 못 해 봤는데요. 그 이유가 이 게임은 깜깜한 곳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게 환한 곳에서 해도 되긴 하는데 그 재미가 어, 절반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엠티를 갔을 때나 이럴 때 한두 번 꺼내놨던 것 같은데 많이는 안 해봤던 것 같아요. 그 긴장감이나 재미는 굉장히 굉장한데 그 밤에만 할 수 있다는 특수성 때문에 약간 많이 활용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두 명부터 네 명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어, 일종의 밀어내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거는 기본 세팅을 해 놓은 모습입니다. 자, 가운데 모닥불인데요. 이거는 야광이에요. 네, 그래서 밤에 그 불을 끄면 요게 이렇게 보입니다. 환하게 보이는데 한번 어, 깜깜한 곳에 한번 음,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요게 모닥불 주변에 놓으시면 되고요. 자, 일단 요거를 놓으시고 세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 빨간색 말은 자신의 표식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신의 그 표식을 하나 정해서 이렇게 이런 모자같이 생긴 말을 하나씩 가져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말들을 하나씩 챙겨 놓으시고요. 네 가지 표식이 있습니다. 별, 그 다음에 해, 번개, 뭐 달 이렇게 돼 있는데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정해서 각자 하나씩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있는 문양이 자신의 솥단지예요. 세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솥단지를 여기 가운데 안에 있는 요 링 안에다가 집어 넣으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밀어서 바깥쪽에서 자신의 이런 말들을 집어 밀어 넣어서 자신의 솥단지가 가운데 들어가도록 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 건 밖으로 밀어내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초반에 이거를 어, 모닥불을 놓으시고 테두리에 솥단지 열두 개 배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꽃갈 모자 생, 모자처럼 생겨 있는 거 배치하시고, 그 다음에 이 동그란 음, 원 타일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습니다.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여기 이 위가 가득 차게 될 거예요. 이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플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선 플레이어 먼저 자신의 마법사 말을 밀어 넣습니다. 그럴 때 너무 높이 들면 위로 가게 되니까요. 여기 높이 맞춰서 밀어 넣습니다. 자, 자신의 말이 완전히 들어갈 때까지만 밀면 됩니다. 자, 떨어지는 소리가 나지 않으면 그대로 밀고 넘어갑니다. 자, 그럼 다음 플레이어도 마찬가지로 밀어 넣는데요. 가운데 있는 자신의 솥단지가 가운데 밀리는 걸 보고 하시고요. 자, 이렇게 쭉 밀어냅니다. 이렇게 밀어냅니다. 자, 떨어지게 되면은 그 즉시 멈추시고요. 떨어진 것은 다시 올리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세 번째 플레이어도 마찬가지로 방향을 잘 보시고, 자, 자신의 솥단지가 가운데로 밀리게끔, 자, 이렇게 쭉 해야겠죠. 자, 떨어지면 멈추시고요. 요 떨어진 거는 다음 자신의 턴에 집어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마찬가지로 높이 맞춰서 집어 넣습니다. 자, 한 개라도 떨어지면 빼시고요. 만약에 자신의 빨간색 이 솥단지가 떨어지게 되면 다시 집어넣지 않습니다. 이 솥단지는 다시 집어넣지 않고요. 이 마법 말, 마법사 말이 떨어지면 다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요건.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집어넣습니다. 위치를 잘 보시고 밀어 넣어야겠죠. 자, 이렇게 떠, 중간에 떨어지면 멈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쭉 밀어내면 되겠어요. 쭉쭉 밀어내다 보면 이 모닥불도 이렇게 점점 밀리게 됩니다. 점점 점점 이렇게 밀리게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 이 모닥불도 떨어지겠죠. 자, 모닥불도 떨어지고, 그럼 가운데 링이 보이시죠? 여기에 자신의 표식이 딱 들어가 있는 그 솥단지가, 솥이 딱 들어가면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 자, 자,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요. 계속 옆으로 비껴나가기 때문에 제 생각과 같이 아, 가지 않고 막 바깥쪽으로 밀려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밤에만 할 수 있는, 깜깜한 밤에 해야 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마법사의 밤이라고 하는 색다른 게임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혹시 깜깜한 곳에 가서 얼마나 어, 비춰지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어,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